안녕하십니까. 버프람 박성신입니다. 이번에 산화질소 체험을 30분의 환우님들과 같이 해봤습니다. 그분들은 어떻게 이 체험을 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나름대로는 무척 진지하게 생각과 생각을 거듭하면서 하였습니다. 그런대로 제 결론은 그런대로 만족합니다. 물론 조절이 잘 안 된 날은 좀 심하게 떨리기도 하지만 이제 확진받은 지 15년 돼가는 사람이 하루 퍼킨 3알 가지고 정상 범위 생활에서 거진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어떤 분들은 버프라면 무슨 비책이 있는가 보다 하고 또 자랑질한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. 뭐 자랑할 게 없어서 이 병 걸린 걸 얼굴 내밀고 자랑하겠습니까? 또한 저는 비책은 없습니다. 하도 뭘 한다 그러면 떠들어서 좀 조용히 하라 그래서 이제부터 좀 조용히 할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우리 이 병이 반드시 퇴행성 병이라든지 진행성이다 라고 말을 아주 못을 박는데 이것은 아니다라고 부정할 날이 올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. 우리에게 최고의 강점인 이 병든 몸이 있지 않습니까? <laughs> 어떤 과학자나 어떤 의사도 이런 <laughs> 병든 몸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체험하고 또 연구하고 <laughs> 해서 이 병이 꼭 진행성, 퇴행성만은 아니다라는 것을 말할 날이 올 것이라 믿습니다. 하도 요즘 분위기가 다운이 되고 많은 분들이 침울해 하셔서 제가 이런 영상을 오늘 찍게 되었습니다. 힘내시고 오늘 하루 또 더운 날 잘 보내셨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